사과 한 개의 가격이 800원일 때 하루에 1000개씩 팔린다. 사과 한 개 가격의 X%를 올리면 판매량은 2분의 X%가 감소한다. 사과의 하루 판매액이 최대가 되게 하려면 사과 한 개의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되는가 라는 거네. 자, 우선은 첫 번째 가격은 하나의 가격, 한 개의 가격이 800원인데 얘를 X% 뭐 할 거야? 올릴 거야. 그래서 워낙은 800원의 X%는 요거고요. 그치? 원래 가격에다가 이 X%만큼을 더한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800에 1로 1 플러스 100분의 X, 이게 뭐야? X% 인상된 하나의 사과의 가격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판매량. 원래는 몇 개씩 팔았대? 1000개씩. 당연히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사람들이 덜 사겠지. 그래서 2분의 X%가 감소. 그래서 워낙은 1000개씩 팔았는데 1000개의 2분의 X%만큼 뭐 해주는 거야? 빼주는 거야, 얘들아. 그치? 그럼 결국은 1000에 1 마이너스 200분의 X, 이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판매량이 되는 거고요. 자, 판매액은 결국 가격과 판매량을 곱한 거지, 그치? 그럼 세 번째, 결국 800 곱하기 1000에 1 플러스 100분의 X 1 마이너스 200분의 X의 형태가 된다라는 거고요. 이게 Y라는 값이야. 자, 판매액의 최대 구하라 라고 했잖아, 그치? 판매액의 최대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근데 이거 잘 봐야 돼. 판매액의 최대 값이야? 아니잖아. 판매액이 최대가 되는 사과 한 개의 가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얘기하자면 꼭지점의 무슨 좌표? X좌표 구하라는 얘기야. 꼭지점의 X좌표는 뭐하고 관련돼 있어? 축의 방정식하고 관련돼 있는 거고요. 맞아요? 이거 할 때도 사실은 넣어주라고 그랬지. 넣으면 100 넣으면 얼마예요? 100 플러스 X. 자, 여기서 200 넣으면 여기는 4가 될 거고요. 그치? 그럼 40에 100 플러스 X, 여기는 200 마이너스 X 이렇게 될 거고요. 실질적으로 축의 방정식은 얘네들 만약에 싹 정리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00x 마이너스 100, 그러니까 100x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근데 축의 방식 할 때 이거 표준형으로 바꾸고 있지 말란 얘기야, 선생님은. 어떻게 해줘도 되냐면 얘 전개하지 않더라도 벌써 위로 볼록이 남세요. 최고차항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인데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누구하고 누구야? 마이너스 100과 얼마? 200. 그럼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100 더하기 200을 2로 나눠준 거다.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혹은 여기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b다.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선생님 같으면 여기까지만 딱 쓰고 어차피 우리가 원하는 건 축의 방정식이잖아. 결국 축의 방식 x가 얼마다 라는 얘기야. 50이다 라는 얘기죠. 근데 이거 가격 아니야. 50% 뭐 한다는 얘기야? 올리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가격이 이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50%를 올린 가격이 얼마야? 1200원이 돼야지. 그래서 답이 1200원이야, 얘들아.